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268장 찬송합니다.
죄에서 자유를 얻게 하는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시험을 이기고 승리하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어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육체의 정욕을 이길 힘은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정결한 마음을 얻게 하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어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눈보다 더 희게 맑히는 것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부정한 모든 것 맑히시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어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구주의 복음을 전할 제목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날마다 나에게 찬송 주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그의 피 믿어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하나님의 말씀 사사기 9장입니다.
사사기 9장 1절에서 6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함께 읽습니다. 여룹바알의 아들 아비멜렉이 세겜에 가서 그의 어머니의 형제에게 이르러 그들의 그 외조부의 집에 온 가족에게 이르되 청하노니 너희는 세겜의 모든 사람들의 귀에 말하라. 여룹바알의 아들 70명이 다 너희를 다스림과 한 사람이 너희를 다스림이 어느 것이 너희에게 나으냐. 또 나는 너희의 골육임을 기억하라 하니 그의 어머니의 형제들이 그를 위하여 이 모든 말을 세겜의 모든 사람들의 귀에 말하매 그들의 마음이 아비멜렉에게로 기울어서 이르기를 그는 우리 형제라 하고 바알브릿 신전에서 은 70개를 내어 그에게 주매 아비멜렉이 그것으로 방탕하고 경박한 사람들을 사서 자기를 따르게 하고 오브라에 있는 그의 아버지의 집으로 가서 여룹바알의 아들 곧 자기 형제 70명을 한 바위 위에서 죽였으되 다만 여룹바알의 막내 아들 요담은 스스로 숨었으므로 남으니라. 세겜의 모든 사람과 밀로 모든 족속이 모여서 세겜에 있는 상수리 나무 기둥 곁에서 아비멜렉을 왕으로 삼으니라. 아멘. 아비멜렉의 이야기가 9장에 나타나는데 아비멜렉은 사사는 아닙니다. 기드온의 아들이죠. 기드온의 아들이었던 이 아비멜렉이 오늘 보여주는 이스라엘의 비극, 참상 이런 겁니다. 기드온 사사의 그 후유증을 보여주는 그런 셈이 아비멜렉의 이야기가 될 겁니다. 기드온은 우리가 살펴본 바처럼 나라를 구했지만 그는 여러 가지 정치적으로 군사적으로 기반이 부족한 사람이었습니다. 300명의 군사로 승리를 거둔 기적적인 그런 경험을 했지만 그가 그 나라의 왕이 되기에는 그 세력이 너무 작았습니다. 그가 그 왕이 될 수 있는 기회에 에브라임의 강력한 반대를 받게 되고 그는 왕직을 사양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기드온은 이스라엘을 구한 구국의 영웅으로서 그 사회의 지위와 영화를 누리며 그렇게 살다 갑니다. 그 그의 이런 그 인생의 내용에 대해서 8장 29절 이하에 요아스의 아들 여룹바알이 돌아가서 자기 집에 거주하였는데 기드온은 아내가 많음으로 그의 몸에서 낳은 아들이 70명이었고 세겜에 있는 그의 첩도 아들을 낳았으므로 그 이름을 아비멜렉이라 하였더라. 이렇게 되죠. 그 아비멜렉은 그의 아들이지만 사실은 서자였던 겁니다. 기드온이 첩이 많았는데 첩이 많다는 것은 그 당시 사회에서 지위가 있고 재정이 넉넉해야 가능한 일이죠. 그러니까 그는 하나님이 그를 통해서 이스라엘을 구한 그 역사와 그 경험을 가지고 자기 인생을 원 없이 살아갔던, 그러니 우리가 계속 봐왔던 대로 한 사람의 무슨 영웅적이고 대단한 인물 때문에 나라가 구해지고 하는 것 아니라고 하는 확인입니다. 그는 자신에게 벌어진 그 인생의 일이 하나님 앞에서 그게 무슨 뜻인지 잘 몰랐고 그것으로 자신의 인생은 온갖 영화를 다 누리며 그렇게 사는 것, 그것으로 그 인생이 다였던 것이죠. 그의 아들 중에 오늘 아비멜렉이라는 그 첩의 그 몸에서 난 그런 아들이죠. 세겜에 있는 그 여종의 그 몸에서 아들을 얻게 된 겁니다. 그게 아비멜렉입니다. 아비멜렉의 이름의 뜻은 나의 아버지는 왕이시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그 이름에서 보는 것처럼 아비멜렉은 그 아버지 기드온이 그 사회에서 가지고 있었던 어떤 지위, 이 권세를 그 아버지 기드온이 가지고 있었다라는 표현이며, 그 핏줄로 태어났지만 그는 첩의 아들로서 아버지의 어떤 권세나 그 지위를 물려받을 것이 없는 원망스러운 조건으로 그 인생을 이해하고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그는 장성하게 되자 세겜에 있는 외갓집으로 갑니다. 외가에 가서 외가의 친척들에게 나를 왕으로 모셔라, 이런 요구를 하는 것이죠. 기드온의 아들이 70명이나 되는데 70명을 다 섬길 거냐, 나 하나만 섬길 거냐, 나를 왕으로 섬기면 너희는 나의 친척들이 아니냐, 나를 섬기면 당신들도 좋고 나를 세워서 그 너희의 왕으로 삼는 것이 서로에게 이득이 아니냐라고 해서 서로 간에 이런 그 이해관계가 맞아서 결국 세겜의 왕이 되죠. 그 왕이 아닌 왕, 그런 어정쩡한 위치에서 억지로 세겜에서만 받들려져서 왕이 됩니다. 그리고 그는 즉시 아버지가 있던 그 오브라로 가서 자신과 배다른 형제들을 70명의 형제들을 다 죽입니다. 그중에 막내 아들이었던 그 요담이 그것을 피해서 용케 그 도망을 가죠. 이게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 바알브릿 신전에서 은 70개를 내어 그에게 주매 아비멜렉이 그것으로 방탕하고 경박한 사람들을 사서 자기를 따르게 했다. 지금 이 일에 세겜의 자기 친족들이 동맹이 된 거죠. 그래서 저들이 돈을 줘서 그 돈으로 불량한 사람들을 사고 자기의 형제들을 다 죽이는 이런 참상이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서로 돕고 이렇게 서로 이해관계가 맞아서 3년 동안 그럭저럭 허세를 부리고 있다가 세겜과 반목하는 일이 생기게 됩니다. 이 일을 성경은 70명 배다른 형제들을 죽일 때 살아남았던 막내 아들의 그 요담의 저주로 그것이 우연히 벌어진 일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 아비멜렉과 세겜의 불의를 벌하신 것으로 그렇게 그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요담이 한 비유의 내용은 이겁니다. 요담이 그 7절부터 보면 요담이 이런 마치 그 아비멜렉과 세겜의 앞으로 벌어질 일을 예언하는 것처럼 이런 비유를 합니다. 요담의 비유의 핵심은 이겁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고 너의 정체성이 어디 있는 것을 알았다면 너는 절대 이런 짓을 하지 않았을 것이다 하는 말입니다. 나무들이 감람나무에게 네가 왕이 되라고 그렇게 합니다. 이때 감람나무는 거절합니다. 무화과나무에게 요청합니다. 무화과나무도 거절합니다. 포도나무 역시 거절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영광은 자신들의 정체성 속에 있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 가시나무는 정체성, 그 영광이 될 정체성이 자신에게 없었기 때문에 왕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왕으로 삼은 자들과 스스로 왕으로 삼은 자들과 가시나무 스스로가 서로 망하는 이유와 조건이 돼서 다 불태워 없어진 이런 비유의 얘기를 요담이 했던 것이죠. 이 말대로 아비멜렉과 세겜은 서로 돕고 서로가 서로에게 그 이익이 되는 관계로 시작이 됐지만 결국은 서로가 서로에게 망하는 원인이 되고 방법이 되어버리고 맙니다.
불화가 생기게 되고 서로 배반하게 됩니다. 이때 아비멜렉이 세겜으로 쳐들어가서 세겜성을 함락시켜버립니다. 그리고 망대로 도망간 그 성읍 주민들을 다 불태워 죽였습니다. 망대에 올라간 이 성경에는 그 수가 1,000명이 됐다. 다 불태워 죽여버립니다. 잔인하기가 이를 데가 없습니다. 그리고 자신을 반대하던 데베스로 쳐들어가서 거기서도 망대에 불을 질러서 그 사람들을, 그 주민들을 다 죽이려고 했는데 어떤 여인이, 이름도 모르는 어떤 한 여인이 맷돌의 윗부분을 들어서, 윗맷돌이죠. 그걸 위에서 아비멜렉에게 던집니다. 그 맷돌이 아비멜렉의 머리통을 깹니다. 그리고 아비멜렉은 이 수치를 여인의 손에 죽었다, 죽임을 당했다라고 하는 이 수치가 그 치욕스러워서 옆에 있는 군사에게 자신을 칼로 찔러 죽여달라. 결국 그렇게 해서 죽게 됩니다. 아비멜렉의 사건은 참 놀랍습니다. 사실은 사사기 전체가 우리를 놀라게 합니다. 이스라엘의 암흑기라고 이렇게 쉽게 말할 수 있지만 그저 그렇게 쉽게 넘길 수 있는 문제들이 아닙니다. 우리가 지금 가지고 있는 어떤 윤리적이고 종교적이고 도덕적인 어떤 그런 기준으로 그렇게 그냥 구분해 버릴 수는 없는 겁니다. 이 시대, 사사시대는 받을 영적인 교훈이 없습니다. 도덕적인 교훈이 없습니다. 이런 일들이 이스라엘의 역사로 기록이 되고 이것을 사장시키고 이런 그 부끄러운 일들을 감추려고 들지 않고 그건 역시 이런 부끄럽고 수치스러운 치욕스러운 역사마저도 저들의 역사로 담아냅니다. 사실이고 역사인 것이죠. 그럼 왜 이런 기록들이 필요할까? 성경은 이런 기록을 통해서 아비멜렉 사건을 통해서 우리에게 묻는 겁니다. 너희 인생을 봐라 이거죠. 너희 정체성은 도대체 무엇이냐? 네 인생의 목적이 무엇이며 너라는 존재의 가치가 무엇이냐? 너는 너의 인생을 어떻게 이해하고 있느냐? 거기 만족하고 있느냐? 너의 정체성이 너를 항복시키고 있느냐? 다만 너의 신앙이라는 것이 너의 명분이고 핑계냐? 그것으로 너는 충분하다고 생각하느냐? 그것이 너의 정체성이 되고 있느냐? 아니면 너의 그 핑계고 피할 곳이 되는 그런 명분일 뿐이냐? 이렇게 묻는 것입니다. 이게 뭐라고요? 이게 현실이라고요. 현실이고 역사라고, 사실이라고 말입니다.
우리가 지금 여기까지 아비멜렉처럼 가지는 않지만 이렇게까지 미칠 수 있는 현실입니다. 그 현실을 사는 것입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어 하는 것이 우리의 현실이더란 말이죠. 거기에 대해서 성경이 무엇이라고 하는가? 이런 끔찍한 참혹한 이런 현실들 앞에서 성경이 뭐라고 하느냐? 너는 안 돼, 이래서 안 돼 라고 배타적으로 구별해내고 밀쳐내는 것이 성경이 말하는 신앙인가? 성경이 말하는 구원이며 은혜가 이런 자들은 안 돼 라고 하는 것이 성경의 이야기인가? 이렇게 물어야 하는 겁니다. 이게 인생이고 현실이고 우리 역사입니다. 그래서 사실 그대로 가감없이 그대로 기록을 해놓은 것이죠. 거기서 무엇을 보느냐? 인생에게 소망이 없음을, 인생에게 구원을 찾을 수 없음을 확인시키는 것이죠. 그래서요, 무슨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필요한 것입니다. 성경은 이 이야기입니다. 너희도 다르지 않다는 것을 모르느냐? 나는 거기까지는 절대 안 갑니다. 내 거기까지 안 갔을지는 모르지만 우리는 그럴 수 있는 존재이며 그 현실을 지금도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놓치면 안 됩니다. 십자가로만이 우리에게 소망이 있다 하는 것이죠. 무슨 소망이요? 십자가는요, 이런 우리의 기록 말입니다. 우리를 저주하고 우리를 올가맸던 이런 우리 인생의 이 역사, 기록, 흔적들 말입니다. 나의 수치스럽고 부끄러운 인생의 모습들, 그것이 십자가로 어찌 됐다고요? 불태워졌다는 겁니다. 우리의 부끄러운 것들을, 그게 우리의 역사이고 현실인데 그것을 불태워버린 겁니다. 그게 십자가입니다. 우리에게 남아있는 모든 족쇄들, 우리가 누구이며 내가 무슨 일을 했는지에 대해서 절대로 우리가 남기고 싶지 않은 기록들, 우리가 직시하는 현실이지만 외면하고 싶은 이런 현실들 말이죠. 이걸 불태워버려서 흔적을 지워버리는 게 십자가인 겁니다. 그렇게 구원이 십자가로 말미암는다는 것을 우리에게 확인시키는 것이죠. 그게 우리 신앙입니다. 우리가 받은 구원이며 내가 지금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간다는 이 감격인 것입니다. 우리가 전율할 수밖에 없는 감사가 여기서 나오는 것이죠.
그 인생과 그 존재에서 가장 공포스러운 존재가 될 수 있는 그 크기를 예수 안에서 그것을 가장 영광스러운 존재로 바꾸어 주시는 것. 이게 우리가 받은 십자가 은혜의 경의입니다. 악하면 가장 악할 수도 있는 인생, 그 인생이 영광되면 가장 영광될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이 사실 말입니다. 경이로움이죠. 전율할 감사죠. 이게 오늘 우리가 받은 우리 인생의 정체성이며 내가 믿고 따르는 아버지 하나님의 자녀 되었다는 우리 인생입니다. 우리는 이 현실을 직시하고 바라봐야 됩니다. 우리는 부패하면 어떤 부패보다도 가장 더러워질 수 있는 존재라는 사실을 잊으면 안 됩니다. 그런 우리의 부패와 지워버리고 싶은 모든 우리의 기록들을 십자가로 불살라 버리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순결하게 서 있어 이제 다시 시작할 수 있다고, 하나님의 은혜로 너는 정결해졌다고, 너의 인생의 십자가가 너의 구원의 이유가 되며 너의 모든 부끄러움과 수치를 제거해 버리셨노라고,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라고, 네가 받은 너의 인생의 정체성이 바로 여기서 십자가로 발견되는 것이라고 그렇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 십자가 아래서 오늘도 용기를 내고 우리 인생의 부끄러움과 수치스러움보다 하나님의 그 은혜가 비교할 수 없이 크다는 사실 때문에 용기를 갖고 또 하루를 믿음으로 승리하며 시작하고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복된 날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비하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이 아비멜렉의 이 비극적인 인생의 참상을 봅니다. 어떻게 인간이 이럴 수 있을까 하는 정체성을 잃어버린 사람들이 얼마나 악독해질 수 있으며 얼마나 끝까지 갈 수 있는가 하는 것을 이 사건을 통해서 보게 하셨습니다. 자비하신 아버지 하나님, 이것은 지어낸 말도 아니고 이것은 이스라엘의 역사였습니다. 지워버릴 수 없는 저들의 수치요 부끄러움이었습니다. 우리 역시도 이 현실과 이 역사 속에서 살아갑니다. 자비하신 아버지 하나님, 이런 현실 속에서 우리의 조건들과 우리의 지우고 싶은 과거와 우리의 못난 것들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그것으로 우리가 구원받을 수 없음을 알기에 하나님의 은혜와 도우심을 구합니다. 자비하신 아버지 하나님, 십자가로 우리의 죄를 씻으시고 우리의 모든 행적과 더러운 기록들을 다 불살라 하나님 앞에 새로운 인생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그 인생을 살아갈 수 있게 허락하신 하나님, 그 인생이 복된 걸 알고 긍휼에 넘치는 하나님 앞에 경이로운 하나님의 영광과 은혜와 그 복됨 앞에 거룩한 인생으로 복되게 날마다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로 지켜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